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유엔이 북한의 인권 침해를 규탄하고 개선을 촉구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을 십육 년 연속으로 채택했습니다. 북한 내 조직적인 고문과 폭행 등 인권 침해 문제가 또다시 지적되면서 북한 인권 상황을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는 것과 책임자들을 겨냥한 추가 제재 고려 방안 등이 포함됐는데 북한은 반발했습니다. 첫 소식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칠십오 차 유엔 총회 본회의가 열린 유엔 뉴욕 본부.
On agenda items twenty-seven, twenty-eight, the forty-sixth plenary meeting of the General Assembly.
볼칸 보즈키르 유엔 총회 의장이 유엔 본회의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이 채택됐음을 선포했습니다.
We first turn to Draft Resolution one, entitled Situation of Human Rights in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The Third Committee adopted the draft resolution without a vote. May I take it that the Assembly wishes to do the same? It is so decided.
유엔에서 지난 이천오 년부터 채택된 북한 인권 결의안은 십육 년 연속으로 통과됐습니다. 이번 북한 결의안은 지난달 제삼 위원회가 채택한 내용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북한의 고문과 성폭력, 자의적 구금 문제, 정치범 강제 수용소 실태와 조직적 납치 문제, 또 종교, 표현, 집회 자유의 제한 등 광범위한 인권 문제 상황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악영향과 이로 인한 북한 인권 상황 악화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새롭게 담겼습니다. 코로나 대응을 위한 모든 제한 조치가 국제인권법과 관련 안보리 결의 등 국제법에 맞고 차별적이지 않게 취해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결의안은 또 북한 인권 상황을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할 것과 가장 책임 있는 자들을 겨냥한 추가 제재 고려 등 적절한 조치가 취해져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이날 채택된 북한 인권 결의안은 유럽연합 이유가 작성을 주도하고 미국과 영국, 일본, 스웨덴 등 오십팔 개국이 공동 제안국으로 참여했는데 한국은 이 년 연속으로 공동 제안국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Political, religious, racial, and gender groups.
제삼 위원회에서 결의안을 채택할 당시 미국은 북한의 인권 상황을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With passage of this resolution, the international community once again sends the clear message to the D P R K regime that human rights violations and abuses must stop, and those responsible held to account.
북한은 결의안에서 지적한 북한 인권 문제 규탄은 유럽연합의 지원을 받은 정치적 목적의 도발이라고 주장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Clearly speaking once again, all material contained in draft resolution are most despicably fabricated information cooked by riffraff defectors. The D P R K delegation categorically rejects the draft resolution entitled Situation of the Human Rights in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김성 대사는 이어 북한에 대한 이 같은 정치적 목적의 인권 보복이 북한을 교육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라면서 오히려 이에 대한 강한 대응 조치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날 북한 인권 결의안 채택과 관련해 중국과 이란, 쿠바 등 일부 국가들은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중국 대표부는 특히 정치화와 선별, 이중잣대와 적대적 접근, 그리고 인권이란 이름으로 다른 나라들을 억압하는 관행에 반대한다며 북한의 입장에 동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오득성입니다.
미국 국무부의 고위 관리가 미국과 러시아 등이 맺은 미사일 기술 통제 체계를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비확산에 중요한 도구로 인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 문제는 아직 진행 중이며 중국 견제를 목적으로 한 미국의 대일본 무기 수출이 증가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World War Two, uh, and the younger one gets, so in the for years.
클라크 쿠퍼 국무부 정치 군사 담당 차관보는 십육 일 뉴욕 외신 기자클럽이 개최한 온라인 기자간담회에서 미국이 다자간 협의체인 미사일 기술 통제 체계에 대한 준수 의지를 강조하면서 북한의 비확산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Uh, so when um,
이 체계를 통해 북한 등의 미사일 기술 활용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We certainly see uh, the regime as an important nonproliferation tool uh, to curb the spread of high-end missile use technologies to countries such as North Korea and Iran. Uh, we remain very laser focused on these and other nonproliferation concerns.
미사일 기술 통제 체계 엠티씨알은 미국과 러시아, 한국 등 서른다섯 개 나라가 회원국인 다자간 협의체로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이상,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 이상 모든 미사일과 무인기의 수출과 이전 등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쿠퍼 차관보의 발언은 북한의 미사일 수출이나 북한에게 미사일 기술을 이전하는 문제 등을 미사일 기술 통제 체계의 범주에서 다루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답보 상태를 이어가고 있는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 문제에 대해서는 현재도 진행 중이라며 간략하게 답했습니다.
Uh, she continues to meet with her Republic of Korea counterpart, uh, Ambassador Chung Eun-bo, uh, and working on negotiating an updated special measures agreement. Uh, and those consultations uh, are, are ongoing.
미국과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은 지난해 구월 시작된 이후 일 년 넘게 협정이 체결되지 못한 상태로 트럼프 행정부는 당초 다섯 배 인상안 제시 후 규모를 낮춰 협상하고 있지만 여전히 한국 측과 차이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양측의 방위비 분담금 합의가 내년 바이든 행정부 출범 후에 이뤄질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쿠퍼 차관보는 중국의 영향력을 막기 위한 일본의 무기 현대화 지원 노력도 강조했습니다.
China's defense needs, you know, of course, uh, you know, there are there are significant uh, efforts there uh, in the modernization space uh, for Japan. Uh, the, the second largest uh, sale ever notified in the history of the Department of State uh, were for F thirty-fives for Japan.
쿠퍼 차관보는 미국은 일본의 역량과 요구사항 등을 보고 있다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등으로 인해 물류와 운영 등의 도전이 있었지만 기존 계획에 따른 필요성은 바뀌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함지하입니다.
대량 살상 무기를 확보하려는 북한의 다자간 제재를 추진해왔다는 내용이 명시된 유엔 창설 칠십오 주년 기념 미 상원 결의안이 상정됐습니다. 민주당의 코리 부커 상원의원이 최근 발의한 이 결의안은 유엔 창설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며 유엔의 역할은 전 세계 평화와 안정 유지에 필수적이며 특히 미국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으로 알카에다와 이슬람국가 무장 세력과 같은 테러리스트 조직과 대량 살상무기 더블유엠디를 확보하려는 북한 같은 불량국가 등에 대한 다자간 제재 채택을 추진해왔다고 명시했습니다. 결의안은 또 유엔 최고대표 사무소가 북한을 포함해 시리아와 이란, 베네수엘라, 스리랑카 등지에서 자행되고 있는 인권 유린 실태를 파헤쳐 보고하려는 노력을 지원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유엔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국제 평화를 유지하고 다국적 협력을 도모하기 위한 목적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창설된 국제기구이며 한국과 북한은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십팔일 제사십육 차 유엔 총회에서 유엔에 동시 가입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육지와 바다, 하늘, 우주에 있는 방어 자산들을 분산 배치하면서 각 기능들을 긴밀히 결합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미국의 전 국방 고위관리가 밝혔습니다. 케네스 토도로프 전 미사일 방어청 부청장은 십육 일 미국 공군협회 소속 미첼 인스티튜트가 주최한 화상회의에서 탄도미사일 역량 등 북한의 진화하는 위협에 대처하기 위한 미래 전략을 묻는 질문에 이같이 답하고 특히 지난달 실시한 이지스함의 에스엠 쓰리 투 알파 요격 실험 성공을 대단한 성과라고 평가했습니다. 토도로프 전 부청장은 이어 앞으로 이 같은 방어 전략을 어떻게 다층적으로 배치할지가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라면서 이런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현재 각 미군이 운용 중인 정보 수집과 전술 통제망을 단일화해 지휘 통제 연결망을 구축하는 합동 지휘 통제의 상용화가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민간 연구단체 애틀랜틱 카운슬은 십육 일 공개한 이천이십일 년 미국 대외정책의 십 대 위험 요소 보고서에서 북한의 위협을 중상으로 평가하면서 다섯 번째로 꼽았습니다. 보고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과 세 번에 걸쳐 회담을 했지만 북한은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약 삼십여 개의 핵폭탄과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게 됐다면서 북한은 과거 전술대로 바이든 행정부 출범 초기 핵실험이나 미사일 도발을 감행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그러면서 바이든 행정부는 다자간 협력과 한국, 일본 등 동맹국과 함께 억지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효과적인 대북 전략을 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민간 연구단체인 민주주의 수호재단도 십오일 발표한 국방보고서를 통해 북한은 미국이 당면한 주요 위협 중 하나라면서 이런 상황에서 주한미군 감축은 북한의 군사공격을 유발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은 주한미군 철수를 한국에 대한 미국의 방위의지 감소로 인식할 것이라면서 현명하지 못한 위험한 선택지라고 말하고 미군 감축이나 철수는 북한뿐 아니라 중국에도 선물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